네, 네. 감사합니다.
학생들의 목소리를
이번에 이슈였는데 해보고 싶다. 이번에 조금 전에 그거 했잖아요. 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켜져 있는 건가요?
네, 오디오 체크하고
우리는 민주주의를 외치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마음이 놓인 것에 오긴 했는데.
오디오 잘 나와요?
아니, 시작된 거예요?
네, 오디오 잘 나오나요? 이거 빼고.
광장에
그대로만.
아, 오디오 잘 나오나요? 지금? 오디오 잘 나와요? 안 나와요? 오디오 나와요?
동시에 우리가 하나였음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가 이 광장에 모여서 서로 연대하는
오디오 잘 나오나요? 오디오 체크 하겠습니다.
국민의 대학 정부의 강의를
오디오 체크하겠습니다. 오디오 체크.
민주노동의
오디오 체크하겠습니다.
거리에서
오디오 체크. 이 정도 음량 괜찮나요?
대학공개를 정당한 인권을 지참하기 위해 학생들의 역량, 다양한 현장에 결합하여 연주하고 있습니다.
안 괜찮아요? 조금 괜찮아졌어. 이거 빼버리고.
그래서 저 또한 정당하고 졸업생이 된 사람으로서
이게 나오고 얘기 한번 네, 이거 지금 괜찮나요?
그래, 너무 가까이 돼서 그래요.
아, 네, 이거 지금 괜찮나요?
아, 이거 빼라고요?
여기 약간 멀리
그것만 들고.
아, 네네.
떨어져서 하는 걸로. <laughs> 안 돼, 하지 마. 무서워.
저 앞에서 막아오고 앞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민주노동에게 민주주의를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지금 탄핵 집회 현장에 와 있습니다.
예, 여기 금남로인데요. 민주광장에서 금남로까지 이어져 있는 광주 시민들이 함께 다 모여 계십니다. 광주 전남의 많은 분들이 지금 다 모여 계신 것 같은데 2시부터 4시까지는 저 태극기 집회가 금남로 일원에서 있었고요. 경찰차의 차벽을 앞뒤로 두고 지금 5.18 기록관을 기점으로 앞뒤로 나뉘어서 금남로가 탄핵 찬성 집회와 탄핵 반대 집회로 지금 나눠져 있는 상태인데 탄핵 찬성과 탄핵 반대의 집회라고 말을 해야 될지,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의 집회와 몰상식의 집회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광주 외에 많은 지역에서 무슨 버스를 동원해서 이렇게 광주로 태극기 집회 분들이 오셨는데, 원래 4시에 이제 집회가 끝나도록 되어 있습니다만 4시에 끝내고 돌아갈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생각보다 저쪽도 열기가 가득하고 참 이걸 자유라고 허용을 해줘야 하는 건지 아니면 좀 설득을 해줘야 하는 건지. 근데 어차피 설득을 해도 바뀔 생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 저 극우 세력은 대단하다라는 마음이 느껴지네요. 그리고 제가 저쪽 편에 있었을 때도 태극기를 자꾸 이렇게 흔드니까 들고 가시는 분에게 태극기 한번 주실 수 있냐 했더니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laughs> 받아오긴 했는데 차마 펼치지는 못하겠습니다. 참 우리 태극기의 가치가 어떻게 이렇게 변화된 게 아닌가라는 좀 마음 아픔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꾸겨서 넣었습니다, 다시.
우리의 태극기의 가치가 저렇게 훼손되는 것도 참 슬픈 일이긴 한데 그 가치를 다시 되찾을 수 있는 어떤 시간들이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안타까워요. 방금 소정 씨가 태극기를 건네받았는데 순간 저희가 아니야, 난 됐어. <laughs> 이렇게 마치 벌레를 보는 것처럼 한 거예요. 그래서 좀 안타까워. 우리나라 태극기를 우리가 이렇게 취급을 해야 하다니 참 마음이 안타까웠습니다.
그렇죠.
방금 저희는 극우 집회에 다녀왔는데요. 극우 집회는 굉장히 좀 격양되고 좀 강경하게 좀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 입장에서는 좀 약간 좀 두려움도 컸어요. 혹시 충돌이 있을까 봐. 그래서 얼른 저희는 이제 탄핵을 찬성하는 집회에 와가지고 지금 왔는데 여기 현장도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여기 현장도 굉장히 뜨겁고 또 좀 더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습니다.
김광진의 펀치펀치입니다.
네, 저희 구독자분 오셨는데 우리 이명철 감독님 한번 출연하세요.
임영철 감독님.
빨리 출연, 출연.
예.
네.
감독님 어떻게 오게 되셨어요?
아, 마이크구나. 예, 민주시민으로서 당연히 와야죠. 화순에서 지하철 타고 왔습니다.
지하철이요?
예, 그 화순에 넘어와서 지하철 타고, 예, 종점에서 타고 왔다 이 말이죠.
잘하셨네요.
예, 빨리 화순에까지 지하철이 뚫어져야 됩니다.
네, 어떻게 현장 오시니까 좀 어떠세요?
아, 방금 제가 앞에를 갔다 왔거든요. 여기서는 저기 세이브 코리아 거기 소리가 안 들리는데 저쪽 가면은 난리입니다, 난리. 앞에는 가보니까 가지고 경찰이 중간에서 딱 차단벽을 막아가지고 그 막 지하로 가게 하고 있는데 저기서 들리는 그 소리가 소음도 크고, 예, 장난이 아닌 것 같은데 오늘 굉장한 그 주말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이 와가지고 광주의 힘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네, 극우 집회 저기 가보셨어요?
어디요?
극우 집회 저기.
아니,
구경했어요?
건너편에 와, 건너편에 와.
건너편만.
예.
아, 한번 다녀오세요.
건너편 갔는데,
경험해보는 거 나쁘지 않아.
예, 한번 가봐요.
다녀오세요, 빨리.
아, 내가 다시 나도 침투할까요?
다녀와서 후기 다시 말해주세요.
카메라 들고.
네, 그러면 우리
나 침투할까요? 가서. <laughs> 예.
침투 가자. 그럼 윤석열 파면 한번 외칠까요, 우리?
자, 윤석열 파면하고 구속하자!
화면!
구성하라! 구성하라!
예.
네, 네, 네,
예,
네.
감사해요. 네, 김광진 의원님 인사하시고.
예.
윤석열의 탄핵이 빨리 이루어져야 국민들도 이런 수고로움이 빨리 덜어질 텐데요. 헌법재판소가 헌법에 이제 두 차례 정도만 재판을 열고 이제 종결을 하겠다라고 하는 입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 그 결정이 이루어질 걸로 보입니다. 아마도 3월 10일 정도면 탄핵 결정이 8대 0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도 공연이 시작돼가지고 소리가 좀 시끄러워진 것 같은데
이 노래 제가 엄청 좋아하는 노래인데.
왼쪽에 김영록 도지사가 들어오고 계시네요. 예.
오!
예.
어디요? 도지사님 출연 한번. <laughs> 출연 한번. 도지사님 출연 한번. 저희 유튜브 방송인데 한 번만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어떻게 오게 되셨나요, 도지사님?
오늘 이 불우한 집회를 막아내기 위해서 우리 정의의 집회에 왔습니다.
아, 현장에 와보니까 좀 어떠세요? 현장 분위기가 어떠세요?
우리 시민들, 광주전남 시민들이 반드시 불의를 이기겠다는 각오로 이렇게 많이 나와주셔서 든든하게 생각합니다.
예.
저희 네, 감사합니다, 지사님.
보내드려.
<laughs> 좋아.
예, 김영록 지사께서도 전남에서 또 이렇게 광주로 오셨는데요. 그 마음과 뜻들이 하나하나 다 모이고 있는 것 같고 4시에 저희가 집회가 예정돼 있어서 화면을 저쪽으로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많은 깃발들 그리고 많은 시민들이 함께 와주셔서 도청광장을 지금 점점 가득 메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예.
이들도 머지않아 빨리 탄핵이 되면 이제 좀 소란이 줄어들고 되지 않을까 기대됩니다.
제가 원래 아무나 잡고 인터뷰하는 게 특기입니다.
<laughs> 예.
<laughs>
정말 이곳이 시끄러워서 아직 들리지가 않아요.
네, 또 누구 있다면 저한테 말해주세요. 제가 출동하겠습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laughs>
에너지가 좋습니다.
성현배 씨도 여기서 올라오는 건가요?
네.
성현배
그죠? 예, 메인 무대로.
네. 저희 전일빌딩 옥상에서 한번 내려다 볼까요?
아, 그럴까요?
그래도
저희 전일빌딩 옥상 다녀오죠.
저희가 이 왼쪽에 있는 건물이 전일빌딩 245라고 하는 건물입니다. 5.18 때 총기 사격이 있었던 그 건물인데요. 저희가 이 옥상에 잠깐 올라가서 전체적인 금남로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화면 껐다가 다시 보여드리도록, 가는 모습을 저희 음성이 들리지 않더라도 화면으로 한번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가는 것도 찍을까요, 그냥? 찍지 말고. 네, 그냥 구경. 네. 네, 여러분 이 분위기 함께 합시다.
예.
네, 함께해요.
네, 많은 시민들이 함께 와주셨고요. 지금 계속 더 많은 분들이 속속들이 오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저희 전일 빌딩으로 잠깐 올라가 보도록 할 텐데요. 도청광장 저 뒤쪽으로도 많은 분들이 지금 와 계시네요. 건너가는 게 쉽지 않을 분위기입니다. 카메라가 오다 말아버렸어요.
전화기 왔어?
왜 안 오죠?
아까 인터뷰 저 야구 유니폼 빌려준 쌤이에요. 아까 그리고 이민자 쌤이라고 소년에서 운영하시는 연극하시는 전한길 왔대요.
안 끊겼어요? 안 끊겼어요?
네. 어머.
예, 저희는 전일빌딩 옥상으로 올라왔고요. 전체적인 그 금남로의 모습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한번 화면 보여주시고 얘기하죠.
네, 화면 보면서 이야기해볼까요?
뭐. 왜 올라왔는지를 화면을 한번 보셔야 되니까 화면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와, 지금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저쪽은 지금 극우 집회가 지금 진행 중이고 이쪽은 탄핵 지금 집회가 진행 중입니다. 보이시는 곳은 극우 집회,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곳은 탄핵 집회입니다. 전한길 강사도 왔다 갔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 태극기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뭔가 저 태극기가 정말
그거 하지 마라. 그거 아니래.
그거 아니래요? 현장을 받고 그리고 틈틈이 와주시는 분들, 마주치시는 분들 함께 이야기하는 시간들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페이스북 공유하기가 이런 식으로 바로 안 뜨는구나.
네.
양쪽 집회 다 보시고 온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네, 관장님 먼저.
근데 숫자상으로는 태극 집회 분들이 더 많아 보이기도 하는데, 물론 이제 우리 집회가 탄핵 집회가 4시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이제 오고 계시는 상태이고 저쪽은 다 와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인원수가 많이 왔다는 모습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뭐 부산에서도 그렇고 서울도 그렇고 광주에서 모이자라고 하는 것을 대대적으로 이제 홍보를 했고, 또 특정 교회에서도 그 역할들을 지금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광주라고 하는 이 공간, 광주 정신, 특히 이제 그 중에서도 민주광장과 금남로라고 하는 이곳을 저 사람들의 목소리로 내준다라고 하는 것도 참 슬픈 일이기는 한 것 같습니다만, 우리의 목소리를 더 크게 시민들께 전해드릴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조금 좀 아쉬운 부분은 여기에 외국인 분들도 많거든요. 근데 이유를 모른 채 그냥 태극기를 들고 다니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은 무섭습니다. 아쉽기도 하고요.
아시는 분인가요? 아, 그러시구나. 네. <clears throat>
다들 광주이니까 서로 아는 분들이 꽤 많이 <laughs> 마주치네요. 아는 분을.
저도 두 집회를 지금 다 보고 왔는데 지금 옥상에서 바라보는 view가 태극기를 저쪽에서 흔들고 있으니까 굉장히 더 사람이 많아 보이는 것 같고 뭔가 좀 그래 보이는 게 있는데, 아, 좀 왜 태극기가, 또 말씀드리는 건데 왜 태극기가 이런 게 돼버렸나, 이런 이스라엘 국기도 있고 <laughs> 그런 게 안타까웠고, 근데 또 많은 분들이 탄핵 집회에도, 탄핵 찬성 집회에도 이제 응원봉을 들고 나와주고 계셔서 힘을 지금 함께 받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국기도 있어요. <laughs> 저기 국기도 있고 미국 국기도 있고.
으쌰으쌰 하면서 집회를 진행하실 것 같고,
참 이 극우 집단이 와, 민주화의 성지 광주에 온다? 이건 정말 뭐라고 형용할 수가 없네요.
네. 그리고 시민들 또한 지금 옥상에서 지금 어떤 상황인지를 보려고 지금 전일빌딩 옥상에 많은 분들이 와 계세요. 네. 실시간으로 좀 와서 보고 계시고,
뭐 광주의 분들은 이 공간이 어떤 것을 상징하는지, 이 공간 그 벽면의 곳곳에는 동그란 스티커들이 붙어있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5.18 당시에 총기 난사가 이루어졌었던 그 공간이기도 하고요. 바로 여기서 도청광장이 내려다 보이는 그곳인데,
인터뷰 한번.
참 많은 분들의 안타까운 마음들이 지금 속속들이 함께 하시는 것으로 그 뜻이 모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전 동구에서 구의원을 하셨던, 네, 김진원 의원님도 와 계시네요.
예, 김진원 의원이 가시네요.
네, 의원님 사진도 찍어주시고.
<laughs> 예.
<laughs> 네, 저희도 이제 옥상을 봤으니까 집회에 함께 참여를 해볼까요? 내려가서?
예, 뭐 그러시죠. 근데 내려가면 이게 사람이 워낙 많아가지고 방송이 정상적으로 될 것 같지는 않아서 일단 할 이야기들이 있는 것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얘기를 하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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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내려가서는 좀 이렇게 지나가시는 분들 좀 현장에서의 어떤 목소리를 좀 여러 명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보시고 의견들, 광주분들 의견들도 좀 들어보고.
예.
근데 저들이 지금 광주에 왜 저 대규모로 전국에서 모여서 집회를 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요?
저분들이요, 광주에서 이번에 이제 강기정 시장님께서 5.18 민주광장에 반대를 하셨고,
아니 그거는 온다고 해서 반대를 한 거고 왜 광주에서 저런 집회를 한다고 생각해요?
네,
광주를 탐행한 거 아닐까요?
이제
광주라는 그 도시의 우리는 민주화의 성지니까 이곳을 와서 뭔가 좀 파이팅 넘치게 싸움을 거는 느낌 아닐까. 내가 이곳도 왔다. 우리가 이런 곳도 와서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광주라는 공간이 대한민국에서 단순히 17개 도시 중에 하나인 것이 아니고 민주인권 평화를 상징하는 도시이고 5.18의 가치를 지켜온 것인데, 5.18의 가치라고 하는 것 생각해 보시면 45년 전에 5월 17일 전두환 신군부의 계엄을 광주 시민들이 몸으로 맞서서 지켜냈었던 그 공간이지 않습니까?
네, 음, 음, 음,
그곳을 45년이 지난 이후에 좀 더럽히겠다라고 하는 어떤 측면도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런 것에 호락호락하게 넘어갈 광주 시민들, 전남 도민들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도 뭐 강기정 시장, 김영록 도지사를 비롯해서 광주 전남의 많은 분들이 뜻을 모아서 저 사람들이 발붙이지 못하도록 먼저 집회 시위도 시민단체에서 하고, 또 광주시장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권한을 최대한 활용해서 도청 광장에 대한 불허 결정을 내리기도 했고요.
아닙니다. 음, 음, 음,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분들이 저렇게 떠들 수 있는 집회의 자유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만, 그 자유를 지켜내기 위해서 45년 전에 얼마나 많은 광주 시민들이 피와 땀을 흘렸던 것인지, 그 땀으로 지켜낸 민주주의, 그 땀으로 지켜낸 집회의 자유라고 하는 것을 아무런 노력 없이 얻어낸 사람들이 즐기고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참 안타깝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무엇이 집회의 자유입니까?
네.
이거는 정말 자유가 무엇인지, 집회의 자유가 무엇인지, 내란 동조와 집회의 자유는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참 5.18 민주화운동이라는 아픔이 있는 곳에서 와서 저렇게 뭔가 함께 좀 말도 안 되는 목소리를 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참 안타깝고 좀 말이 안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이 정말 달라진 기분이에요. 어찌 보면 이것도 당당하게 마스크 없이 태극기와 다른 나라 국기도 막 들고 다니고 정말 달라졌다. 다르다. 저번에 박근혜 탄핵 그때와는 정말 다르구나라는 마음이 느껴지네요.
황현필 역사 강사가 이후에 이제 그 광장에 올라와서 이 문제에 대해서 또 이제 발언을 할 것이 예정되어 있는 상태이고, 뭐 시민사회에서도 많은 분들의 연대 발언이 있을 걸로 보입니다. 뭐 유력한 어떤 누군가의 목소리, 목소리 큰 어떤 셀럽의 목소리가 아니라 시민 한 명 한 명의 지키고자 했던 그 가치, 그러니까 전 세계 어느 도시를 통틀어서도 도시 뒤에 정신이라고 하는 단어를 붙일 수 있는 곳은 없거든요. 유일하게 전 세계에서 광주만이 광주 정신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있는 도시인데 그 가치를 마지막까지 우리 시민들이 함께 지켜낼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그 지킴 속에 우리 김광진의 펀치펀치도 있다라는 점.
네. 또 우리 구독자분들도 함께 해주고 계시고요.
가치가 있네요.
예. 뭐 서울에서 열리는 집회들에 지역분들이 많이 참여하지 못하셨는데 그 마음들이 좀 서운했었는지 광주에서 열리는 집회에는 또 많은 광주 전남의 시민들이 지금 나와주고 계십니다. 가끔 뭐 빗방울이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긴 한데 그렇게 뭐 비가 많이 올 것 같지는 않아서 마지막 집회 끝날 때까지 또 시민들 안전하게 집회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스케치하고 우리 이따가
예, 그러면 저희는 또 현장에 가서 연결해서 또 드릴 말씀 있으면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또 위에서 보시는 현장 모습 보시고요. 중간중간 저희가 방송을 통해서 현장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김광진의 펀치펀치.
펀치, 펀치.
잘 지내셨어요?
<laughs>
<laughs>
아, 뭐 명함 줬는데 연락도 없고 막.
명함 좀 뭐 연락을 하고 살아야 되냐?
다시 주세요.
없어요. 오늘 어떻게?
아, 뭐 사람들하고 같이 왔다며.
아니, 밤에 일정이 없는데.
아, 난 아마 이제 여기 온 사람들하고
오늘 뭐 끝나고 오신 거예요?
네.
아, 진짜 그런 거 같더라고. 보고 있더라고. 펀치펀치 막 이게 막 뜨더라고 그거.
지금 <laughs> 열심히 하고 있어.
구독하기를 이제 눌러놓으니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어, 릴스 뜨고 막.
<laughs>